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상대방이 날 좋아하는 건지 정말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어떨 때는 분명 관심 있는 것 같다가도 다음 날은 또 뭔가 거리를 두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나 혼자만 착각하는 건 아닌지, 혼자만 괜한 기대하고 있는 건 아닌지 싶어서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더욱 그래요. 젊었을 때처럼 마냥 용기 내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마음을 포기하기엔 또 아까운 거죠. 그런데 말이에요. 사실 여성들의 마음 표현 방식을 이해하면 이런 혼란을 많이 줄일 수 있답니다. 심리학자들 연구를 보면 여성은 남성보다 관계 초기에 더 신중하게 접근한다고 해요. 직접적으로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간접적인 신호를 보내면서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는 거죠. 이건 우리가 나이 들수록 더욱 뚜렷해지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 경험이 많아질수록 더 신중해지거든요. 그런데 이런 간접적인 신호들을 놓치면 서로 마음이 있으면서도 엇갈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은 여러분이 그런 아쉬운 상황을 피할 수 있도록 실제 심리학 연구를 바탕으로 한 5가지 확실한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주목해 보실 것은 이유 없는 대화 시도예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접근 동기라는 건데, 사람은 호감이 생긴 상대에게 자연스럽게 더 자주 다가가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회사에서 만난 동료분이 별다른 용무도 없는데 자꾸 말을 걸어온다든지, 동호회에서 만난 분이 평범한 일상 얘기를 자꾸 꺼낸다든지요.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에요. 오늘 비 온다더라. 요즘 날씨가 참 좋네요. 이런 소소한 대화들 말이죠. 젊은 친구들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이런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또래는 직접 만나서 대화를 시작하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평범한 대화라고 해서 무시하면 안 돼요. 사실 이게 내가 너와 더 친해지고 싶다는 분명한 신호거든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호감 대상과의 빈번한 의사소통을 통해 친밀감과 안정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자꾸 대화를 이어가려고 한다면 그건 단순한 친절함을 넘어선 관심의 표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당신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태도예요. 이건 정말 흥미로운 현상인데요. 뇌과학에서 거울 뉴런이라는 시스템을 발견했는데 이 뉴런이 상대방의 행동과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따라하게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의 표정이나 목소리, 심지어 몸짓까지도 자기도 모르게 비슷하게 따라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당신이 피곤해 보이면 상대방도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는다든지, 당신이 기분 좋아 보이면 함께 밝은 표정을 짓는다든지 하는 거예요.
이런 현상을 감정적 동기화라고 부르는데, 이게 나타난다는 건 상대방이 당신에 대해 깊은 관심과 신뢰를 느끼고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우리 나이대에서는 이런 감정적 교감이 젊은 시절보다 더 중요하게 작용하거든요. 삶의 경험이 쌓이면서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더 갈구하게 되니까요. 세 번째로는 당신 주변 사람들과 상황에 관심 가지기예요. 사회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사회적 확장 욕구인데, 호감이 있는 상대의 주변 환경과 인간관계에 관심을 보이는 거죠. 이건 그 사람의 삶 속으로 자신을 자연스럽게 포함시키고자 하는 본능적인 행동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당신의 자녀 이야기, 형제나 친구 얘기, 취미 활동, 심지어 일상적인 스케줄까지도 물어보는 거죠. 아드님 군대 언제 전역하세요? 요즘 골프 자주 치시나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질문들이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면 그건 당신과 더 깊은 연결을 원한다는 강력한 신호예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와 달리 우리는 이미 각자의 인생이 있고 가족이나 사회적 관계도 복잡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모든 걸 알고 싶어 한다는 건 정말로 진지하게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번째는 모호하지만 반복되는 칭찬과 관심이에요. 젊은 사람들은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또래는 좀 다르죠. 심리학에서 심리적 탐색이라고 부르는데 관계 초기에 거절당할 위험을 줄이면서도 상대의 반응을 살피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뭔가 달라 보이시네요. 기분 좋아 보이세요. 오늘따라 더 멋있어 보이시는데요. 이런 식의 모호한 칭찬을 반복하는 거죠. 이런 말들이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나온다면 그건 상대가 당신에 대해 점점 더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 나이에는 이런 방식이 더 자연스러워요. 젊었을 때처럼 너무 직접적으로 표현하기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아무 표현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마음을 전하는 거죠. 다섯 번째는 미래지향적 대화 시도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인데요. 미래에 관한 대화는 심리학적으로 관계 안정화 과정의 일부라고 해요. 다음에 같이 가봐요. 그때 이야기 더 듣고 싶어요. 언제 한번 시간 되실 때 같이 영화라도 봐요. 이런 식으로 미래 계획을 자연스럽게 꺼내는 거죠. 미국 심리학회 연구에서도 미래 계획을 공유하는 것이 친밀감과 신뢰 형성에 핵심적이라고 나왔어요. 특히 우리 또래에서 이런 대화가 나온다는 건 정말 의미가 커요. 젊은 사람들과 달리 우리는 시간의 소중함을 더 잘 알고 있고 함부로 약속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미래에 함께할 계획을 얘기한다는 건 정말로 당신과의 관계를 지속하고 싶어 한다는 뜻이에요. 이런 신호들을 보셨을 때 한 가지 명심하실 것은 우리 나이에는 젊었을 때와 다른 연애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40대, 50대 분들의 연애를 보면 예전처럼 감정에만 의존하지 않고 더 현실적이고 성숙한 접근을 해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 40대 이후의 연애를 조사해보니 서로의 단점을 숨기기보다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려는 경향이 강하다고 나왔어요. 그만큼 진정성이 중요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신호들이 나타날 때 너무 의심하거나 확신하지 못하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말로는 쉽게 드러나지 않지만 행동 속에는 언제나 진심이 숨어 있어요. 심리학 연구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감정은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지만 무의식적인 행동과 신호는 숨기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나이에 연애할 때의 특별한 장점이에요. 젊었을 때와 달리 이제는 서로의 인생을 이해할 수 있는 깊이가 있어요. 자녀 교육 문제나 부모님 건강, 경제적 안정, 이런 현실적인 고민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성적인 부분에서도 달라져요. 젊었을 때는 외모나 열정이 우선이었다면 이제는 정신적인 교감과 따뜻한 이해가 더 중요해지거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40대 이후의 연애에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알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쉽지만은 않아요. 우리에게는 각자의 인생 패턴이 있고 변화에 대한 부담감도 있죠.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성숙함이 있다는 것도 우리만의 장점이에요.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그분의 작은 행동들 속에 분명한 마음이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혼자서 내가 착각하는 건 아닐까 하는 고민 속에서 오히려 그분도 당신과 같은 마음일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나이에는 시간이 더 소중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망설이지 마시고 용기 내어 한 걸음 다가가 보세요. 물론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예 포기하기엔 너무 아까운 인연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우리 또래의 연애는 결혼을 목표로 하지 않더라도 서로에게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어요. 함께 여행도 가고 취미도 공유하고 무엇보다 인생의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소중한 관계 말이에요. 마음의 신호를 섬세하게 읽어내는 당신의 지혜와 용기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인생의 후반부에 만나는 인연이야말로 정말 귀한 선물이니까요. 혹시 지금 이런 신호들을 발견하셨다면 너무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도 말고 그렇다고 너무 소극적이지도 마세요. 자연스럽게 관심을 표현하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는 과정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나이의 연애는 젊었을 때와 달리 더 진중하고 의미 있는 만남이 될 수 있어요. 서로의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한 깊은 대화와 이해, 그리고 진정한 동반자로서의 관계 말이에요. 지금까지 여성의 마음을 알 수 있는 5가지 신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신호들이 나타날 때는 혼자만의 착각이 아닐 가능성이 높으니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다가가 보시기 바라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여자 마음 읽기는 앞으로도 여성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